신랑이 다 해준다고?
어.
좋겠다.
나는 음식 같은 거는 잘 못하잖아. 근데 신랑이 뭐 볶음밥 같은 거, 찌개 같은, 아니 이제 뭐 보쌈 같은 거 이런 거 다 해주니까. 나는 옆에서 그냥 설거지만 하면 되니까.
남, 남자들도 요리하면 좋.
어. 어, 신랑도 그거 처음에 못했는데.
맞아, 남자들도 요리하는 하면 좋아.
야, 우리 신랑도 이번 잡채를 해줬잖아. 내가 잡채 하도 먹고 싶다고 쫄았거든. 그때 신랑이 왕창 해가지고 내가 그 밥 이틀 먹었어. 다 먹었잖아.
아, 그래?
어, 이틀 만에.
뭐 잡채도 해줬어?
어?
오,
내가 하도 먹, 먹고 싶다고 쫄았어.
쫄았어. 쫄으니까 해줬어.
잡채 잡채 먹고 싶다고 말했더니 그때서 이제 쿠팡에다가 막 어, 다 어, 시켜가지고 어, 다 그 고기랑
부라부라 막 시켜가지고 쿠팡에다가 시켜가지고 마트에서 그냥 사가지고 오면 되지.
아니야 마트에서 더 비싸요 고기 같은 거.
아, 그래?
야 씨, 고기는 야 그런 고기는 지금 세일 안 하면 비싸. 그나마 쿠팡 좀 세일하니까 그래서 산 거지.
그날따라 갑자기 잡채가 먹고 싶어서 해달라 그랬구나.
어 며칠 동안 어 며칠 동안 계속 잡채 잡채 얘기하니까 그때서 이제 야 모양이 안 이쁘지만 <laughs> 떠고 다녀. 와 작가 서에서도 힘드네. <laughs>
아니, 그래도 약간 하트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모르겠다.
이런가?
약간 그거 같기도.
야 이상한 모양 만들었지 마.